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황교안입니다. 뭐 이런 일도 다 있네요. 더불어민주당의 한 판사 출신 의원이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발의했는데 그 내용이 참 어이가 없습니다. 선거법에서 허위사실 공표죄를 삭제하고 또 피선거권 박탈 기준을 현재 벌금 100만 원 이상에서 1000만 원 이상으로 올리자는 내용입니다. 이재명 대표가 지난 15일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은 죄명이 바로 허위사실공표죄였습니다. 이 얼마나 어이없는 작태입니까? 정말이지 국민을 개돼지로 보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런 법안을 발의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? 게다가 이 법을 3개월 후 시행, 3개월 후 시행으로 못 박아 놓았다고 합니다. 그러니 겉으로는 소급 적용하지 않는다고 하면서도 앞으로 이재명 대표의 상급심에서 이제 더 이상 범죄로 보지 않는 행위, 범죄로 보지 않는 행위에 대해서 면소 판결을 받게 하려는 그런 저열한 의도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. 이런 악법 반드시 입법 저지해야 합니다. 막아야 합니다. 그리고 범죄자를 교주화 또 신격화하는 이런 단체가 이게 무슨 정당이란 말입니까? 그런 당은 반드시 공중분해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. 국민 여러분, 그렇지 않습니까? 뜻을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